안녕하세요, 김정찬입니다. 오늘은 제가 회전발차기를 차면서 그리고 가르치면서 관찰하면서 느낀 회전발차기의 대표적인 문제점 세 가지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후에 자기의 영상을 보면서 나는 이런 문제점을 가지고 있지 않나 한번 되돌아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제 주관적인 의견이지 절대 정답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김정찬이라는 사람은 왜 이런 생각을 했을까 한 번씩 생각해보면서 다시 시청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회전발차기의 대표적인 문제점 세 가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생각한 대표적인 문제 세 가지는 첫 번째, 짚는 발의 위치, 두 번째, 팔의 쓰임, 세 번째, 연습 방법입니다. 따지고 보자면 상체의 문제 하나, 하체의 문제 하나, 그리고 종합적인 연습 방법의 문제 하나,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부터 차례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짚는 발의 위치, 즉 스텝입니다. 이 문제는 특히 초보자나 중급자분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그 문제가 무엇이냐면 타겟을 정면에 두고 그 직선상의 위치에서 발차기 준비 자세를 잡습니다. 그리고 왼발을 제자리에서 열어주는 게 어렵기 때문에 약간 벌려서 왼발을 짚어줍니다. 그리고 왼발을 따라서 오른발을 짚고 디비기를 해줍니다. 자, 이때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데 문제가 무엇이냐면 타겟은 정면에 있었고 나는 안쪽으로 이동했기 때문에 내가 직접 뜨는 위치에서는 타겟보다 안쪽에 놓여있게 되는 겁니다. 이러면 돌려차기를 안쪽으로 집어 넣어서 차는 것이 아니라 바깥쪽으로 벌려서 차야 되는데 이러면 임팩트도 생기지 않을 뿐더러 회전하기 어렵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를 종합해보자면 스텝을 밟고 뜨기 직전에 나는 타겟보다 안쪽으로 진행되어 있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타겟을 기준으로 내가 발차기 자세를 잡는 위치를 기준 잡지 마시고 내가 회전 발차기를 시작해서 오른발을 짚는 위치, 이 위치가 타겟과 일직선상에 놓이게끔 오른발을 짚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이 팔의 쓰임입니다. 제가 옛날에 초등학생 때 턴차기를 배울 때는 발을 꼬은 상태에서 만세를 하면서 점프를 하고 발을 차면서 팔을 몸에 붙이라고 배웠어요. 하지만 이 연습 방법이 아직까지 좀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서 그 문제점을 한번 지적해보고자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 초등학생인 저한테, 어, 이 만세라는 표현은 굉장히 이해하기 쉬웠기 때문에 효과적인 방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조금 회전을 많이 돌아야 되는 시대잖아요. 천팔십 도, 천이백육십 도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음, 그런 회전력을 키우고 싶은 친구들에게는 이 만세라는 표현은 조금 효과적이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좀, 어, 다른 표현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음, 탁구. 탁구의 스매시 동작이 조금 턴차기의 팔 쓰임을 이해하는 데 좋을 것 같아요. 회전을 만들기 위해서는 왼팔은 당겨주고 오른팔은 밀어주는 pull push 동작이 있어야 회전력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회전 발차기 준비 자세에서 만세가 아닌 왼팔을 열어주고 오른팔을 쳐올리는 탁구 동작을 연상하면서 점프하면서 자, 이렇게 연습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세 번째 문제는 연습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이 회전 발차기, 턴차기를 연습할 때 주로 어떤 방법을 사용해서 연습하시나요? 아마 발차기 준비 자세에서 왼발을 앞에 짚고 오른발을 짚은 뒤 돌아서 점프하고 돌려차는 스텝이 포함된 턴차기를 가장 많이 연습하실 겁니다. 하지만 많은 지도자분들이 강조하듯이 기복을 없애기 위해서는 기본기 연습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기본기를 한 가지 연습 방법만을 고집해서 연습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변적인 상황을 만들어 가면서 턴차기를 연습해야 그 기복을 점점 낮출 수 있습니다. 그 가변적인 상황에는 뭐 백 스텝이 있겠고 전진 스텝이 있겠고 사이드 스텝이 있고 그리고 정면 진행이 아닌 측면 진행, 이런 여러 상황들을 경험해봐야지 내가 몸이 이쪽으로 빠졌을 때는 이렇게 대처를 해야 되고 내 중심이 뒤로 빠졌을 때는 이렇게 대처를 해야겠다, 본인 스스로 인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한 가지 연습 방법만을 고수하지 말고 여러 가변적인 상황에서 연습을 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회전 발차기의 대표적인 문제점 세 가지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 문제점들을 자기가 가지고 있지 않은지 자기의 영상을 보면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궁금증이 생긴다면 유튜브 댓글란에, 어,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